더딘 하나님의 시간을 견디지 못한 이스라엘이 금송아지를 하나님 삼아 그 앞에서 축제를 벌였고 하나님은 이에 진노하셨습니다. 모세의 손에 들려져 있던 하나님의 돌판은 산산조각 나버렸고 또 그 반역의 대가를 수많은 생명으로 갚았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은 내 백성이 아니라 모세의 백성이라. 이제 약속의 땅으로 이젠 떠나가라. 그러나 나는 함께 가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그 가슴 아픈 말씀을 부여잡고 백성들은 자신들을 치장했던 단장 봉투를 스스로 제하면서 회개하였고 모세 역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우리를 주의 백성 삼으소서. 우리와 함께 가지 않으시면 우리가 선택받은 백성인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우리와 함께 가소서. 우리와 함께 가지 않으실 것이면 우리도 보내지 마옵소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었습니다. 백성의 회개와 결연한 모세의 기도에 하나님은 다시 그의 얼굴을 자신의 백성에게 돌이키시고 내가 친히 가리라, 내 얼굴이 함께 가리라 그렇게 응답하셨습니다. 그렇게 이제 32장, 34장이 끝을 이야기가 마쳐지고 오늘은 새로운 막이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하나님의 용서가 항상 새로운 이야기의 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34장은 33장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모세의 대화로 가득 차 있습니다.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누어 읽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 오늘 조금 전에 읽어드렸던 부분은 새로운 두 돌판의 이야기. 그런데 좀 분위기는 앞선 32장의 후반부와 약간 분위기가 묘하게 겹쳐집니다. 두 번째는 언약을 세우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마지막에는 이 모든 것을 마치고 하산하는 모세의 모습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도하시면서 말씀하시고 모세는 이를 경청하며 순종하는 그러한 분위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은 첫 단락이지만 먼저 두 번째와 세 번째 뒤를 살짝만 보고 오겠습니다. 두 번째 단락의 28절에 보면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이라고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 원문 표현으로는 10개의 말씀들이라고 하는 구절을 번역한 것인데요. 바로 이 십계명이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에서 출발을 합니다. 모세의 설교라 칭해지는 신명기 외에 여기가 유일한 구절입니다. 10개의 말씀들.
이 10개의 말씀들은 언약의 내용을 크게 두 가지로 함축되면서 이 두 번째 단락에서 쭉 설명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20장의 십계명의 말씀들과 그 언약의 내용들과는 조금 다른 형식으로 풀어지고 있는데 내용 면으로서는 핵심적인 내용은 동일합니다. 하나님만 섬기라는 것과 하나님의 리듬을 준수하라는 것, 이 두 가지가 동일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섬기라고 하는 말씀은 그러니까 다른 언약을 맺지 말라. 그러니까 너희가 들어갈 가나안 땅의 백성과 그들의 문화와 언약을 맺지 말라는 것으로 이렇게 확장되어져 가고 있고, 하나님의 리듬은 안식일과 세 가지의 절기로 다시 반복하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론 본문에서는 세 가지의 절기만 나옵니다. 그런데 또 이어지는 35장에서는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락에서는 산에서의 모든 임무를 마치고 하산하는 모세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는데 그게 매우 흥미롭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산하는 모세의 피부에 광채가 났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광채가 이스라엘이 두려워하는 마음이 들 만큼 무엇인가 신비로운 그런 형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와 관련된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습니다. 이 광채가 나다라고 하는 단어 때문인데요. 이 광채가 나다라고 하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빛을 가지다, 뿔을 가지다 라는 의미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히브리 본문을 라틴어로 번역한 성경을 불가타 성경이라고 하는데 이 불가타 성경에서 빛이 아닌 뿔로 번역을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아니라 모세의 얼굴에, 그러니까 모세에게 뿔이 생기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중세시대에는 신학자들은 이 불가타 성경을 성경 본문으로 주로 읽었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그 유명한 미켈란젤로의 모세상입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그 미켈란젤로의 모세상에 보면 모세 얼굴에 두 개, 여기 뿔이 이게 두 개 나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런데 또 어떻게 보면 뜬금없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히브리 단어에서 이 뿔이라고 하는 것은 힘을 상징을 합니다. 그러니까 뿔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힘이 있는 사람을 상징하는데 모세가 어떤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암시하는 그런 모양도 됩니다. 그렇게 해석도 가능합니다. 또 어떤 일부 학자들은 이제 앞선 금종화 사건과 의도적으로 연결한 것은 아니냐, 이게 언어 유희다라고 이렇게 보는 것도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의 본문, 오늘의 이 33장도, 34장도 매우 재미가 있습니다. 어쨌든 수많은 얘기가 있지만 다시 앞으로 우리는 앞단락으로 넘어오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새로운 돌판을 만들어 산으로 올라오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첫 언약의 말씀들을 다시 기록하겠다 하시기에 모세는 이른 아침 산으로 올라갑니다. 그의 손에는 말씀대로 준비한 돌판이 들려져 있습니다. 모세가 산에 오르니까 구름이 임하고 그 구름 가운데 하나님이 강림하셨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34장과 33장 후반부하고 이렇게 겹쳐집니다. 또 내용도 비슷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리라 라고 하는 구절이 기록되어 있는데 33장 후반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리라. 이 여호와의 이름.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출애굽기 처음부터 매우 중요한 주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소명에서도 모세가 그렇게 묻잖아요. 당신 누구냐? 당신의 이름을 무엇이라 하겠느냐? 바로 앞에서도 하나님의 이야기할 때 바로가 묻습니다. 여호와가 누구냐? 묻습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도 비슷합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 여호와인데 내가 여호와인 줄 하나님인 줄 알리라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응답은 모세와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출애굽기에서는 애굽을 포함해서 온 세계 모두를 향하는 매우 의미심장한 하나님의 자기 계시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본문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의 이 언약이 갱신되는 과정에서도 역시 하나님의 이름, 그러니까 하나님의 정체성이 드러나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6절과 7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신학자들은 제의적 고백문이다, 신앙 고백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 이 자체, 하나님의 이름을 풀어주는 이 자체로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백성의 신앙 고백의 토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성품으로 묘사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바르트식으로 표현하자면 하나님의 인간성이 되겠습니다. 바르트는 하나님이 인간을 향하시는 것, 하나님이 인간과 관계를 맺으시는 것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인간성이라 표현했는데, 하나님의 인간성은 하나님의 성품을 온전히 드러내고 하나님의 성품은 또 그의 이름에 담겨지는 그러한 모양새입니다. 하나님의 인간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 약속과 계명에 의해서 그리고 언제나 인간과 대화하시는 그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활동 그리고 인간과 나누시는 그 교제를 다 주도하시게 됩니다.
바르트에 의하면 하나님의 인간성은 인간의 하나님이 되시려는 하나님의 자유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신성의 그 의미한 능력이 오로지 그분의 행하심, 그분의 역사 안에서 인간과 나누시는 그 대화 안에서 그리고 인간 안에서 일어나는 그 사건 안에서 발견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의 장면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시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계시하실 때 하나님의 허공 속 어떤 진공이 아니라 구체적인 사건 속에서 인간의 파트너로 존재하시며 말씀하시고 행동하신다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인간성의 또 한 면을 마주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인간성, 하나님의 성품 속에 담긴 하나님의 인간성, 좀 더 직선적으로 표현하자면 하나님의 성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하나님의 성격 <laughs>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 이제 창세기부터 이제 출애굽기까지 왔는데 제가 경험하는 하나님은 한 성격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우리의 표현대로. 네, 성격, 하나님의 성격. 이 성격하면 우리는 하나님보다 사람에 대해서 참으로 관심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고 매일매일 일상에서 엎치락뒤치락하면서 살아가야 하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성격에 대한 연구는 굉장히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근거리에서 마주할 수 있는 그런 연구들은 칼 융의 심리 유형입니다. 여기에서 또 다양하게 많은 곳에서 영향을 주는데 우리가 아주 최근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되는 MBTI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익숙하죠? MBTI 하니까 또 귀가 띄죠. 인간의 성격 유형을 16가지로 분류하고 긍정적인 기능과 일방적인 기능을 파헤치면서 인간을 이해하고 인간 관계를 개선하고자 애를 쓰는 한 단면입니다. 그러나 또 인간을 한편으로는 하나의 틀에 맞추어서 인식하는 쪽으로 자꾸 일반화시키는 그렇게 기울어지는 모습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있는 것도 또 그 영역입니다. 어쨌든 인간과 인간 사이를 그 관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또 인간을 이해하기 위해서 하는 그 노력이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가상하고 때로는 애잔하기까지 합니다. 하나님과는 어떠한가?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그만큼 관심이 있는가 또 묻게 됩니다. 인간과 인간 사이에 어떻게든 잘해보려고 하는 그 우리의 관심만큼 우리가 하나님과 어떻게든 잘해보려고 하는 그런 관심이 우리에게 얼마나 있는가 사실은 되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아야 하나님과 더 깊고 더 신실한 관계로 상승할 것 같은데, 한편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의구심도 들기도 합니다. 인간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안다 표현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끊임없이 자신이 누구신지 밝혀주는 것도 또 사실입니다. 자연을 통해서도 당신의 위엄을 드러내시고 인간을 통해서도 깨닫게 하십니다. 또 무엇보다 성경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자꾸자꾸 드러내면서 말씀하고 있는 중요한 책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의 이 성격을 네 가지로 요약해집니다. 하나님의 자기 계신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의 신앙 고백적인 이 문구는 오늘 본문을 포함해서 구약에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이러한 본문이 총 10번이 등장을 합니다. 자비롭다, 은혜롭다, 노하기를 더디한다, 인자와 진실이 많다. 저는 이렇게 네 가지로 한번 구분해 보았습니다. 예, 하나님의 성격 제1은 자비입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자비를 한자로 사랑 자자와 슬플 비를 사용합니다. 슬플 비가 붙은 게 저는 약간은 조금 의아했습니다. 남을 깊이 사랑하고 가엽게 여기는 것. 이게 자비. 히브리어로는 동정적인이라는 단어가 사용되는데 또 비슷합니다. 이 단어가 사랑하다라는 말에서 유래하였지만 형용사로 쓰일 땐 또 하나님께만 사용되어지는데 이 불쌍히 여기다와 또 연결되고 있습니다. 남을 가엽게 여기는 것. 하나님의 두 번째 성격은 은혜로운입니다. 이 은혜롭다는 것은 불쌍히 여기다라는 단어에서 파생되고 있는데 의미상 이 또 앞선 자비라고 하는 것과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 안에서 호의를 발견하다라는 의미이고 우월한 자가 열등한 자에게 베푸는 그러한 호의와 관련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이 은혜로운은 불쌍히 여기다 그렇게 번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와 두 번째의 성격, 자비와 은혜롭다, 사랑함으로 불쌍히 여기다라고 하는 것에서 이게 두 가지가 다 만나고 있습니다. 사랑하다, 불쌍히 여기다. 어떻게 연결이 될까? 제가 한자풀이에서 단서 하나를 찾았습니다. 이 낱말의 우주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이 사랑애, 사랑이라고 하는 이 한자, 애를 이렇게 풀이합니다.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으로 가슴에 가득 차오르는 상태이며 그 차오름으로 인해서 자꾸 뒤를 돌아보게 되는 심정이 된다. 관심의 대상에게 매혹되는 것이요, 그와 하나 되려고 하는 것이요, 물이 그쪽으로 흘러갑니다. 그렇게 풀이를 해놓았습니다. 하나님의 가슴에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가득 차오르기 때문에 인간을 향하여 끊임없이 흘러가시는 하나님. 우리에게서 당신의 기쁨을 찾으시기에 계속해서 끊임없이 우리를 뒤돌아보시고 때문에 우리의 비참한 실존을 불쌍히 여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랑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초대 기독교부터 예배의 예전의 첫 노래가 바로 키리에 엘레이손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지금도 천주교 미사에서는 불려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격 세 번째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분입니다. 히브리 표현이 매우 재미있습니다. 이거를 직역하면, 문자 그대로 직역하면 코가 길다라는 뜻입니다. 이 노하다, 성내다라고 하는 이 번역된 단어는 코라는 단어입니다. 이 코는 성내다라는 단어에서 유래하였지만 이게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이 코가 사람의 감정을 드러낸다, 그렇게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화가 나면 코가 붉어지고 또 씩씩거리게 되고 코가 어떻게 돼요? 벌렁벌렁거리게 <laughs> 되니 그러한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디하다는 것은 길다라고 하는 단어를 번역합니다. 길게 하다, 연장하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히브리 표현으로 하나님의 코가 길다라는 표현이 있는가 봅니다. 네, 들어보진 못했지만, 전 직접 들어보진 못했지만 다 사전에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코가 길다라는 말이 있는데 그거는 하나님이 노하기를 더디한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피노키오가 거짓을 말하면 코가 길어졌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참으실 때마다 코가 길어지는가 봅니다. 재미있죠? 하나님의 네 번째 성격, 풍성한 하나님인데 무엇이 풍성하냐? 인자와 진리가 풍성하다입니다. 사실 인자와 진리는 다른 단어이지만 내용적으로는 같습니다. 그러니까 인자는 꾸준한 사랑, 충성, 신뢰할 만한 사랑을 상징하면서 구약에서 상당히 많은 단어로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이 바로 이 인자하심의 표현이기도 하고 표시인데, 진리라는 것도 비슷합니다. 견고함을 나타냅니다. 지속하다, 확증하다, 충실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잘 아는 아멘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인자와 진리가 가지는 공통점은 언약에 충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뒤에 붙여 풍성하다. 이 말 그대로 풍성하다는 충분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충성된 사랑이 충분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은혜롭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리가 풍성한 충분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이 사랑. 묘한 것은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라는 것을 제외한 나머지 성격들, 그러니까 자비와 은혜와 충분히 충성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묘하게도 14절과 또 짝을 이룹니다. 14절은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라 라는 구절입니다. 질투하시는 하나님. 마치 이 하나님의 성격 네 가지가 뒷면에는, 동전의 양면처럼 그 뒷면에는 질투하시는 하나님과 한 쌍을 이루면서 또 앞선 금송아지의 사건을 다시 이렇게 수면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가지고 오는 모양새입니다. 이 질투하시는 하나님, 이 표현은 출애굽기에 딱 두 번 나옵니다. 오늘의 본문과 또 한 번은 이전에 나왔습니다. 10계명에서, 10계명 제2계명에서 나왔습니다. 부러워하다, 시기하다라는 말에서 유래가 되었는데 원래의 뜻이 열정입니다. 열정. 다른 사람의 소유에 대한 열정을 시기라 하고 내 소유에 대해서는 내 소유에 대한 열정을 질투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내 소유에 대한 열정. 지금 하나님 자비와 은혜, 그 사랑, 인자와 진리가 충만한 그 사랑이 그 열정이 되어서 질투로 또 다른 얼굴을 가지게 됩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은 종종 남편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이 질투는 결혼관계에서의 질투를 이야기하고 때문에 우상숭배는 간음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 하나님은 이 자신의 이름대로 행하시는 분입니다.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 우리가 그의 가슴에 가득 차오르기 때문에 그분은 질투하는 하나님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가 또다시 말씀합니다. 나만 섬기라. 나의 믿음에 머물라. 새롭게 주신 이 한 주간에도 우리의 하나님으로 다가오신 하나님께 우리의 신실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슴에 가득 채우시는 하나님, 그 자비와 은혜가 오늘도 우리를 살아 숨쉬게 합니다. 바벨탑을 쌓던 우리를, 바로의 성을 건축하던 우리를 풀어 자유를 주셨으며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리듬에 맞추어 살게 하셨는데, 우리의 하루는 끊임없이 주님을 등지며 허영의 전시장을 누비느라 쉼이 없습니다. 욕심은 거짓에 길들여지고 탐욕은 생명을 가벼이 여기기에 지난 한 주간의 소식들은 여전히 긴 한숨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좀 더 나은 세상을 향하여, 함께 웃을 수 있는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자 하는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리가 풍성하실 하나님을 아는 우리가 우리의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고민하게 하시고 변화를 이끌어내는 걸음 하나 걷게 하옵소서. 특별히 책읽는교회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그 가정의 구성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고민과 아픔 하나하나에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리스도의 평화가 깃들게 하옵소서. 우리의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